호산나, 호산나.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Mark chapter one, verse one through eleven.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이라는 특별한 주일이에요. 영어로는 Palm Sunday라고 하죠. 이 palm tree, 종려나무는 우리가 이 엘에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예요. 그런데 왜 오늘을 Palm Sunday 아니면 종려주일이라고 할까요? 또 종려주일에는 어떤 뜻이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기로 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은 아주 인기가 많았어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들을 보고 놀라고 흥분했어요. 글쎄 말이야, 저 예수님이란 분이 빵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나 먹이셨대. 우와! 그 말 들었어요? 글쎄 회당장 야이로 있잖아요. 그 딸이 열병에 걸려서 죽어가는데 예수님이 살려주셨대요. 와우! 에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 있죠? 그 나사로는 죽은 지 사흘이 지났는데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글쎄 무덤에서 걸어 나왔대요. Oh my God! 사람들은 이렇게 예수님이 하신 기적을 보고 열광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와, 저렇게 굉장한 분이 우리 왕이 되면 좋겠다. 그러면 우리가 병에 걸려도 고쳐주실 수 있고 또 먹을 게 없어도 걱정할 게 없잖아. 또 그때는 유대 사람들이 로마라는 나라의 지배 밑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왕이 되면 로마와 싸워서 나라를 찾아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예수님에게 관심을 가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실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했어요. 커다란 종려나무 잎을 흔들면서 이렇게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자, 이 호산나라는 말의 뜻은 제발 저희를 구해주세요. Please save us. 이런 뜻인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에요. 또 사람들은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의 오시는 길에 깔았어요. 이 겉옷을 까는 거는 어, 여러분 티비나 영화에서 아주 중요한 사람이나 스타들이 나올 때 레드 카펫을 까는 거 본 적 있죠? 바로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브이아이피라는 말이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기뻐하면서 막 예수님을 환영하는데 예수님은 별로 기쁘신 얼굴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슬퍼하시면서 우셨어요. 사람들은 자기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아니면 자기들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예수님을 왕으로 만들고 싶어 했지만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 돼서 로마를 쳐부시기 위해서 또 사람들을 그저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우리들을 죄에서 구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 오신 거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멋대로 자기들이 잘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왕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너무 놀라운 일은 이렇게 예수님을 환영했던 사람들이 불과 며칠 후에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시게 해요. 이 사람들은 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는지 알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세상의 왕이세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에 근사한 말이나 마차를 타고 가신 게 아니고 초라한 당나귀, 그것도 새끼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어요. 당나귀는 키도 작고 말처럼 멋있게 생기지도 않은 별 볼일 없는 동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주의 왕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기 위해서 세상에 오실 때에 이렇게 초라하고 겸손하게 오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기적인 생각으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까지 위해서도 목숨을 내주셨어요. 여러분은 왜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능력이 많으시니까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나요? 아니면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단 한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나요? 우리는 왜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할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셔서 그럴까요? 만약 예수님께서 우리 병도 고쳐주시지 않고 또 부자가 되게 해주시지 않아도 그래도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께 정말 감사해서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찬양할 수 있으세요? 자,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길 바래요. 자, 이번 주 암송 요절이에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마가복음 십일 장 구 절. Blessed is he who comes in the name of the Lord. Mark chapter eleven, verse nine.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저희를 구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예수님만이 저희를 구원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또 저희가 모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 이 세상의 왕이시지만 스스로 낮추셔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그 예수님의 겸손을 저희도 닮기 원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